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응? 체스인가? 안녕하십니까, 쿠래블러입니다. 저는 지금 탄자니아의 daressalaam에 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탄자니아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아프리카 물가가 생각보다 비싸진 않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숙소값은 물론 비싸긴 한데 나머지 음식값이나 교통비 요런 거는 동남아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고, 그래서 오늘은 탄자니아 떠나기 전에 만원의 행복 컨텐츠를 찍으려고 하다가 만원이면 이만 실링인데 너무 풍족하게 살 것 같아서 오천 원의 행복 일만 실링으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여기 호스텔 직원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 십오만 실링을 월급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많이 쳐서 이십만 실링이라고 한다면은 월급이 십만 원이 되는 건데, 제가 하루에 만 원 살기를 해버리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러면은 한국에서 월급이 이백인데 하루에 이십만 살기가 돼버리는 거니까 오천 원 살기 해도 굉장히 애매하지만 그래서 최대한 적은 금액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천 원 살기 이전에 여행이기 때문에 근처에 마켓 잠깐 가가지고 지금 짐을 좀 줄이고 있어가지고 유리병에 있는 것들을 좀 플라스틱 통에 담고 싶어서 플라스틱 이런 perfume을 파는지 한번 확인해보러 가려고 합니다. 확실히 이 daressalaam이 탄자니아의 경제적인 수도인데 높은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다른 도시에서는 이런 현대적인 건물들을 많이 못 봤어가지고, 이 파란 버스가 공공버스인데 버스 전용 차로가 있어가지고 차가 막힐 일도 없습니다. 버스 내부는 깔끔한 것 같아. 새 건 아닌 것 같은데 항상 탄자니아 버스를 타면은 저 시계가 시간대가 안 맞더라고요. 지금 열두 시 팔 분이니까 네 시간 반 차이 나는 국가에서 가져왔나봐. 어, 코코넛이네. 오, 저도, 저도 하나. 레몬. 오. 오. With lemon it's better?
Mm, yes, it's very good.
오. 오케이, sawa. 어.
How is it?
Yeah, my thirsty? Clear.
사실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이 밋밋해가지고 레몬 넣으니까 상큼한 게 맛있어. 어? 오케이, Asante sana. Kwaheri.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갈증도 해결했으니까. 여긴데 금액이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아요. 로컬 식당 같아.
Friend, how are you, my friend?
I'm good. How are you?
I'm fine.
Uh,
Rice and beans.
do you have soup as well? Soup?
Soup.
Soup?
Yes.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Wait, rice?
Ah, rice?
<laughs> Rice Tami?
Yeah, beans?
And meat. Napiga picha au nimemuona. Meat.
Ah, fish, fish. Ah, chicken?
Uh, no chicken.
Beef.
Beef. This beef.
Ah, beef.
Oil.
아, 오케이.
Okay.
<laughs> 오케이, 오케이. Do you have chapati?
You choose. Chap yes, chapati. Wait, I didn't buy the chapati. Chapati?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 그러니까 two, two chapati.
Yes.
아, how much?
Okay.
에이, 진짜? 수프랑 짜파티 두 개인데?
Yes. Okay.
No, no, expensive. I know price.
No, it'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천이면은 어제 먹었던 데보다 조금은 비싸지만 그래도 맛 비교한다고 가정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eh.
수프 한번 볼까?
Mm.
어우, 고기 많이 넣어줬네. 이 정도면 만족하지 뭐.
Eh. Kumbe. Oh, wajanja.
어, 맛있네. Nice.
Nice.
Nice. Very nice.
Okay. <laughs> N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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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yum. <laughs>
국물이 진짜.
My friend, what is name? Name.
<clears throat> My name.
You. Eh.
꾸.
Huh?
꾸.
Ah. Father is name.
탄자니아 name?
Father. Yes.
Fa, father?
Yes.
My, my father name?
Yes.
고기 하나 먹어봐야지.
Me is name Fatuma.
파투마.
Yes.
파투마.
Fatuma. Say Fatuma.
<laughs> 먹고 있어.
<laughs>
한우 갈비탕. 갈비탕 그 맑은 국물 맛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이제 진짜 마켓 가가지고 필요한 것 좀 사야겠어. 와, 날씨가 진짜 살인적인 더위다. 모자 안 썼으면은 진짜 그대로 그늘에서 못 움직였을 것 같아요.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필요한 거는 요 공병이 필요한 건데 저건 뭐지? Jambo.
Eh, jambo mambo.
Poa, mambo Mambo vipi?
Salama. Poa poa, vipi?
This one is juice.
Juice. Yeah. Pineapple.
Pineapple.
Yeah.
One piece.
아, 오케이 오케이, please, one please.
Yeah, kaje chukue.
와. 어, 진짜 시원해.
<laughs> Iko safi safi.
아,
Eh?
어, 잘 뭘.
Tanzania is good. Yeah.
어, 예, 탄자니아 is good. 갈증이 싹 해소됐어. 진짜 시원해요. 와, 너무 좋아. 먹으면서 물어봤어요. 이쪽에 가면 있대.
Eh.
오, he has.
Yeah.
오, 이렇게 쉽게 찾는다고?
Yeah.
Empty, empty.
Ah, ipo.
아, 이게 맞긴 한데. Small.
Small.
이게 small이에요?
Ah, yani small one size.
Yeah, very very small size, like this.
Ah, hata kando sit down.
어, sit down?
Yeah.
못 구할 것 같긴 하다. 한 십 분 지났는데 안 오시네. Only five piece.
Yes.
five piece는 how much예요?
Mm, fifteen thousand.
fifteen thousand. five piece.
Eh, one piece three thousand. Mm.
아, 오케이 오케이.
Mm.
Asante sana.
Eh, poa.
모기약, 쥐약 이런 건 많은데 공병 찾기가 너무 어려워. 비가 많이 오네.
Mahali pa kutupia uovu wako, unafanya shughuli zako.
오,
Mungu wetu wa mbinguni anatupenda sana, kwa sababu naamini kwamba neno la njema zinabadilisha
어, 수박 단데? 잘 골랐다.
hau imeshinda hukumu yote. Lisha
사장님 계산이요.
kwa damu yako kama jina la amenipa jina jipya.
Asante.
내가 사서 몇 점 얻어 먹어야 돼.
응. 아, 그럴까요? 너무 더워가지고 좀 쉬다가 여기 daressalaam 호스텔에서 만난 여행 유튜버 솔트 형이랑 같이 앞에 야시장 갔다 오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솔트맨입니다. 아, 여기 오늘 이 동생과 함께 여기 호스텔에서 만나가지고 아주 영광인데요. 시장 한번 구경 같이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텐션이 다르네요.
영상 속에서만
<laughs> 지금 한 사천 실링 남았으니까 과일 몇 개 먹고.
뭐 얻어먹는 건 가능한 겁니까? 제가 잔지바르 피자 한번 사주고 싶은데.
그 얻어먹는 거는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Mambo vipi?
인사하는 사람들 다 한 번씩 봤던 사람들이에요?
여기 네 번째니까 첫날 오고 이제 네 번, 네 번 오고, 네 번.
아우, 네 번째예요? 매주 갔구나. 어우, 오, <laughs>
엄빠가 이게 제 아는 단골 팔, 팔찌집인데 팔찌 살 거 있어요?
어,
아, 근데 quality 안 좋아.
하나 볼까요?
이런 천 실링에 한번 내가 쇼 봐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 실링이면 하나 살래요.
케냐, 콩고, 루안다 밖에 없대요. Where is 루안다? 없어. 루안다 없어.
그런데 어때요?
이게 루안다인데 없어.
Jambo.
이거는 한 이천 실링 한 내야 돼. 이 마사이카.
아,
이렇게 보면은 어 이거 맞네.
맞네, 맞네. 부룬디네.
하고 싶긴 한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지금 빼버릴까 지금 고민 중이라서 더 이상 못 사겠어.
그러니까 너무 많잖아요.
나는 흥정은 해볼게.
네.
Elfu moja. Elfu moja. Elfu moja. 아, 이천.
이천이래요?
얘도 그러면 좀 착하게만 하고 있는 거야, 이 정도면.
음, 음.
오케이, 그럼 이천이면은 진짜 많이 양보한 거긴 해. 이, 나가는 척 영 한번 할까? 나가는 척?
한, 한 번만, 한 번만 할까?
나가는 척 한번 오케이. 오케이, brother. 오케이.
Kwaheri.
오케이. 아, 안 잡는다니까.
음. 돌아오는 길에 하나.
돌아오는 길에 진짜 저렴한 거라서 안 잡어, 얘네들도. 자기네들 진짜 minimum 가격을 부른 거야, 얘네들. 예, 여기 관광객이 없거든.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거 몇백 원 더 깎아서 뭐하나 진짜. 아니 진짜 얘네들이 사기쳐서 막 택시비 사기쳐서 몇만 원 막 사기치는 걸 그러면 모르겠는데 진짜 얘네들 백 원, 이백 원 갖고 내가 그래야 될 필요가 있나 그러더라고요.
그쵸. 오케이. 오, 잘 어울려요.
루안다, 케냐. 어, 괜찮은데요?
오케이.
Asante. 아, 망고. 아, how much?
Asante, asante sana. 오, 괜찮은데?
음.
네, 하나
어, 너무 맛있어, 진짜. 삼백.
하네.
음. 오케이.
어떤 게 맛있는 건지 아세요?
향을 좀 맡아보고, 예, 좀 만져도 보고, 오감을 이용해서.
<laughs> 만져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 English very good, mama. 오, 오케이.
이틀 동안 같이 지내면서 저런 텐션의 형이 아니었는데 너무 재밌다.
덤, 서비스, 한 입만, 이런 게 바로 시장의 매력이죠. El, elfu moja, elfu moja. 오, asante. 양배추 하나에 천 실링 오백 원 정도 하네요.
Moja, moja.
One.
Cassava moja. 음, 사.
무슨 맛이에요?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하나 드실래요? 제가 살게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사갖고 올게요.
이백 실링인데 제가 살게요.
아니 제가
물물 교환하는데 안 사고.
여러분 저기 친구한테 망고 하나랑 이걸 바꿨습니다. 카사바 맛있다 그래가지고. 음, 당도는 좀 떨어지는데 맛있네.
맛있죠? 괜찮죠? 요게 고구마 식감이라 가지고 맛있어요. 배도 잘 차고. 이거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오백.
이백, 삼백.
모자 모자.
맛 평가 부탁드립니다.
야채 튀김인데 씹자마자 부스러져요.
음, 야채 씹자마자 부스러진다. 아,
큰 거 골라야지. 아니 확실히 문어가 맛있다.
예. 아, 문어가 맛있죠.
안 질겨요 진짜.
진짜 탄자니아가 문어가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문어가 저가 음식입니다. 저가 음식.
아, 그럼 저렇게 해가지고 이백씩 삼백씩 받으면은 돈 많이 벌겠다.
진짜 많이 많이 남겨 먹는 거죠. 진짜 싼, 싸게 사가지고.
그쵸?
이거 구찌 마크 붙어있는 거 이런 거 이쁘다. 이거 여자친구 있으면 선물해주고 싶다. 구찌.
에이트 thousand.
팔 만. 오, 구 만, 팔 만, 구 만.
에잇 thousand. 어. 음. 어. 구찌 붙어 있어가지고 천 추가됐나 보다.
예. 이거 하나로 모든 게 끝난 것 같아. 팔 만.
에잇 thousand. 발렌시아가 여, 여기는 근데 구찌인가?
원래 신었던 거. 어. 어, 모르겠어요. 샤넬인가?
어?
괜찮네.
근데
신었던 거야, 안에. 이십. 아, 오케이. Asante.
됐어?
엄청 비싼 편?
비싼 편?
왜냐면 아까 저 크록스가 팔천 실링이었잖아.
아, 나이키잖아요, 근데.
니 저거 짝퉁이잖아.
그래도 예쁜데.
크록스도 짝퉁이. Jambo.
Jambo.
Safi, habari.
아, 아.
Asante.
Haya, asante.
오, 뜨겁다잉. 오. 맛있네. 천백 실링 남았다.
왜?
Brother, 부산.
싱가, 싱가비. 이십 만, 만 원.
신발은 다 똑같아, 똑같나 보네.
일단
한국이랑 콜라보 언제 했대?
This is Seoul.
세울. 괜찮다. 근데 유...
사이즈. 아니면 진짜 이거 그걸 수도 있어. 터너 쓰고 하면 던져놓은 거 애들이 가져온 걸 수도.
응, 뒤에 봐봐. 에스비잖아. 서울, 부산.
그러니까 진짜일 수도 있어 이거. 아니 이거 이런 원단 재질로 이거
오, 좋은 거네.
박음질이 찐이야. 자세히 보면 이거 박음질이. 한국에 신고 다니면 진짜 unique하겠는데 이거 없는 거잖아.
탐나, 탐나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몇 신어요?
저 칠십.
발 구겨 신어야 되잖아요.
음, 맛있어요?
아니 일단 맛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나더라고요. 머릿속에서. 잔지바르 피자 one. Brother, thank you. 이제 마요네즈, 양파. Wow.
아,
Wow. 양파. 오호, 오호.
호호호호.
오, 오.
오, 푸짐하네.
One, one 잔지바르 피자. 아, I'm in, inside it, inside. Yeah, inside.
저희 솔트맨 형이 피자 하나 사준다고 해가지고 남은 돈 구백 실링 남았는데 형이랑 얘기해가지고 천 실링, 구백 실링 해서 이천 실링에 파인애플 큰 거 하나 사가지고 집에 가서 같이 먹기로 했어요. 이렇게 오천 원 딱 맞추면 될 것 같고, 사실 현지인처럼 딱 오천 원, 만 실링 채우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요거 피자를 먹음으로써 오버긴 하지만 요 피자 없이도 엄청 배고파가지고 밤에 못 잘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더 배고팠다면은 카사바 더 먹고 하면 됐었으니까 이렇게 오천 원 행복 잘 마친 것 같고, 마지막으로 형이랑 같이 피자 먹고 파인애플 맛있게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탄자니아 물가가 진짜 만 원에 행복하기에는 너무너무 싸가지고 오천 원으로도 충분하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이게 스프예요?
오로도라는 스프인데 소고기, 감자 겉에 이렇게 튀김옷 같이 입혀져 있고 국물이 약간 새콤새콤하고 야채가 많이 들어있고 계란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해서 가격이 이천오백 실링, 천이백 원.
오로도? 어, 아, 괜찮네.
자, 같은 방향이야 이게?
응, 백팔십 도 차이 나게.
시계, 이거는 시계 방향이고 이건 바, 시계 반. 발 모양 보여?
봤어요. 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데? 살짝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건데.